호호, 날씨 아주 very good.
완전 좋아. 아, 선생님 너무 추워요.
그래, 그래, 날라가요, 날라가요. 좋아합니다. 참으려 하지마. 내가 그것까지 가져왔다고. 치실. 고기 먹고 낄까봐.
난 팩 가져왔는데.
무슨 팩?
세 개, 세 개 가져왔어.
나 안돼 눈팩 갖고 왔어.
너만?
세 개. 자, 넌 뭐 들고 왔니?
나 운전.
쌉 인정. 인정. 네, 인정요.
여기는 개 맛집인 것 같다.
로컬 맛집을 왔다.
사람이 너무 많다.
여기는 오지 마세요.
구엄리 돌염전에 왔는데 근데 물이
<laughs> 지금 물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물이 있을 때 와야 예쁠 것 같아요.
여긴 오지 마세요.
물이 있을 때, 노을 질 때.
어.
세운 곳.
예뻐서 갑자기 차를 세웠는데 <laughs>
이거 봐야, 이거 봐야 돼.
나의 주차 실력. 돌았냐고요.
이거는 제가 지금 제, 제, 제가 하는 게 아니고요.
여기는 곽지해수욕장.
우리는 몇 번 바다를 들리는 거고. 형진이는 관광을 배우러 갔습니다.
형진이는 형진이 덕분에 곽지를 보러 왔습니다.
형진이 관광 덕분에.
<laughs> 아이고. 그래서 우리는 목적지를 아직 못 갔습니다. 반도 못 왔어요.
지금 세 시간 남았는데요.
망했어요.
분명히 곽지였는데 왜 또 협재냐고요? <laughs>
그건 아무도 알 수 없어요. <laughs> 분명히 서둘러. 흔한 스타벅스 view.
짠.
이번 제주도 함께. 맛있겠다. 우리 진짜 사계해변이랑 풍차 해안도로랑 용머리 해안 세 개 중에. <laughs>
킬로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조또 빠꾸 빠꾸 플리즈. 아이 쿡.
응?
그만해라.
조또 빠꾸 부탁드립니다. 쿠다.
오네가이시마스.
오네가이시마. 저도 빠꾸 오네가이시마스.
아니, 쑥이 진짜.
그니까.
수고 진짜.
형진아, 쑥덕쑥덕 대지 마라.
응? 오. 호! <laughs> 에이. 에이.
약 삼백 미터 앞 신창 방면 우회전하세요. 경유지 주변입니다. 다음 목적지로 안내할게요.
아, 너무 추워.
아, 너무 예뻐.
저기로 가야 되는데.
어, 와, 진짜 너무 예뻐. 바람 소리.
어, 너무 추워.
우와. 으치.
저는 너무 춥고요.
여기는 용머리 해안. 이게 세 번째 도전.
제발
이전 이 패. <laughs>
은진이가 제발 성공할 수 있기를.
제발.
에이, 설마.
설마 네 시까지?
에이.
에이, 설마.
진짜 네 시까지였어요. 아, 나 여기서 이렇게 찍는 거 세 번째거든? <laughs> 날씨 좋은 날에 왔는데 아쉽다. 다신 안 오는 걸로.
여기는 산방산 유채꽃밭.
유채꽃. 여기 유채꽃밭이 많지만 여기가 제일 예뻐서 왔는데 진짜 성공적. 보실래요?
삼천 원의 행복.
약 칠백 미터 앞 덕수교차로에서 화순 방면 우회전하세요.
오케이, 캡처. <laughs> 날 믿어 믿어 믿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네. 뭐야? 갬동.
호이 카베. 오, 저기다. 아, 여러분, 저 드디어 저희 저희 숙소를. 오.
괜찮은데?
웰컴 미스 채.
운동하러 갑니다.
뭐야, 니네 왜 회색이고 나 왜 이렇게 검정이야?
얘 안에 검정이잖아.
그래, 그럼 네가 중간에 있으면 되겠다.
어, 혼종, 끔찍한 혼종.
운동하러 갑니다.
파이팅!
잠깐만. 오케이, 고. 최소 한 시간?
응.
밤 산책.
근데 개 춥습니다.
밤 산책.
개 추워. 아, 개추다. 이 스토리 그냥 가보자는 거야.
가보자는 거야.
모르겠다는 거야.
아, 그냥 가보자고.
네, 일본
거래와.
코레와 코레와. 이게 뭐라고?
아, 그레이 데크네.
이거? 그거는 카드잖아.
키?
키.
코레와 키 데스네.
너무
모르겠네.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코레와 루무 키 데스네.
그러니까.
아, 운동 조금 하고 <laughs>
조금 했어요.
운동 나올러 했어요.
야식. 야식 먹으러 갑니다.
운동 일본어로 뭔데?
어?
악미야, 바로 따라가라.
침술, 실도.
막내야, 제대로 해라.
마스카 백이고.
만 원 나와. 아니, 황도가.
오케이, 오백 원.
이게 만 원짜리야.
자,
사과해.
오백 원.
사과해.
짠. 축하한다. 모르겠어. 어, 예쁘다. 어, 예쁘다.
예쁘다. 이게 팔천 원이라고? 차가 발생했대. 첫째는 원샷이지, 씨. 뭐하는 게, 씨.
너 위에서 음.
야.
오, 개매, 개맵다.
아예 맵찔이잖아.
와우. 와우.
맵네. 순대.
너무 못생겼어요.
형님들 오늘부터 방송을 그만두고 <laughs> 어둠의 세계를 한번 들어볼까 하는데.
생일 축하해.
아직 십오 분 안 됐는데.
아, 이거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은진이 생일 축하합니다. 무여워.
잘 불어줘.
네?
얘들아 고마워.
생일 선물은 잊고 있네. <laughs> 잊고 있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제 은진 생일 축하합니다.
랜딩
아, 너무 웃겨.
야야야, 생일 축하합니다.
잠깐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재은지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채은지 생일 축하합니다. 오, 빨리 초는 온다, 초는 온다. 빨리 빨리 불 꺼야, 불 꺼야지. 하나, 둘, 셋.
어, 어떻게
안 돼요.
어, 광고. Good girl.
Good girl.
Good girl. Good girl.
난 뭔지 모르는데.
은진아 생일 축하한다. 이거 모르나?
엄마.
존맛.
저기 내 거를 가려버리시면.
존맛. 이
갑니다.
모닝스벅 먹으러 가기.
고.
뿅. 난 이거. 나도 그거 할까? 오늘의 아침. 제주 흑돼지 크로크무슈?
제주.
전주야.
너무 예쁜데?
와, 진짜 만개 있었는데?
안 보여.
눈이 너무 부신데요.
날씨 good.
눈이 너무 부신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꾹꾹 사랑하는 최은지 짝짝 생일 축하합니다. 은진아 생일 축하한다.
은진아 생일 축하한다.
에. 오케이. 은진아 생일 축하한다. 우와. 오케이. 뭐라고 했어야지? 왕이참 뭐? 적 뭐? 야, 체질러.
갑자기 구좌상회를 와버렸다. 당케를 먹는다.
은진아
생일 축하한다. 한 입 먹방 보여주세요. 한 입 먹방.
케이크 한 입 먹방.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냐?
음. 음. 우리가 원한 건 저런 그림이 아닌데 예쁘게 먹었어. 그냥 다 먹고 치워.
물티슈 어딨어?
줬잖아. 응, 그래. 잠깐만. 나 뭘 본 거지?
맞네, 맞아.
저 너무 예쁘지 않아? 하늘이?
바이바이.
가볼까요?
어, 상황에 맞는 노래.
어디로 나가는 거야? 여기 나가는 거야?